십팔 화 진희가 좋아하는 청국장. 소희 할머니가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고 거실에선 진희가 만화영화를 보고 있다. 진희는 만화를 무척이나 좋아한다. 만화를 볼 때는 옆에서 누가 뭐라 해도 못 알아들을 정도로 집중해서 본다. 거의 티비 속으로 빨려 들어갈 정도이다. 진희는 만화를 보면 만화가가 되고 싶다. 그러다가도 형이 일하고 있는 커피 이도령에 가서 형이 일하는 모습을 보면 바로 마음이 바뀌어 형처럼 커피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다가도 또 혜원 누나가 빵을 맛있게 만드는 것을 보면 바로 빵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어진다. 진희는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다. 그래서 꿈도 자주 바뀐다. 어느 날은 티비 속에서 수박이 작은 줄기에서 꽃이 피어나고 작은 열매가 열리며 수박이 커져 나오는 것을 보고 너무 신기하고 또 재미있을 것 같아서 바로 또 농부가 되고 싶기도 했다. 지금은 재미있는 만화를 보고 있어서 아마도 누군가에게 말을 하거나 누군가가 물어본다면 만화가가 될 거라고 말할 것이 분명하다. 할머니, 할머니는 꿈이 뭐야? 뭐가 하고 싶어요? 소희 할머니는 칼질을 하느라 칼질 소리에 진희가 하는 말을 듣지 못하는지 진희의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는다. 진희는 질문을 했기에 귀를 쫑긋하고 대답을 들으려 하는데 대답이 없자 궁금해서 주방으로 가며 소희 할머니를 부른다.
할머니!
왜 배고파? 조금만 기다려. 다 됐어.
아니, 할머니는 꿈이 뭐예요? 뭐가 하고 싶어요?
소희 할머니가 분주히 움직이던 손을 잠시 멈추고 진희를 쳐다보며 말한다. 또 물어보는 거야?
예, 또 궁금해요.
그래, 요즘은 건강하게 살다가 잘 죽는 거지. 아이고, 내가 뭔 소리 하는 거야, 애기한테.
할머니, 잘 죽는 것도 꿈이 되는 거예요?
우리 진희가 할머니 나이가 되면 그때 할머니가 한 말이 이해할 거야.
빨리 나이 먹어야겠어요. 할머니 마음 알아야 하니까요.
여섯. 커다란 냄비 속에서 청국장이 맛있게 끓고 있다. 진희가 냄새를 맡으며 말한다.
청국장 냄새가 좋아요. 맛있어요.
우리 집 청국장이 최고지. 손 씻어 밥 먹자. 티비도 끄고 와.
예, 할머니.
진희가 거실로 나가자 소희 할머니가 음식을 식탁에 차리기 시작한다. 불 위에서 끓고 있는 청국장 냄새가 집안의 문을 다 열어놨는데도 불구하고 구수한 냄새가 넘쳐난다. 소희 할머니가 청국장 냄새를 맡으며 혼잣말을 한다. 먹을 땐 좋은데 냄새가 좀 나긴 하지. 그래도 여름이니 다행이지. 겨울이면 추워도 다 열어놔야 하니. 맛있으면 됐지. 소희 할머니가 혼잣말을 하며 음식을 다 차려놓고 마지막으로 청국장을 가져와 식탁에 올려놓는데 진희가 신이 나서 와 앉는다.
할머니, 청국장은 맛있는데 먹고 나서 티비 볼 때도 냄새가 더 나요. 왜 나요?
글쎄다. 모든 음식이 다 나기는 하는데 청국장은 발효식품이라 그런가? 거기다 끓이기까지 하니 냄새가 더 나는 건 아닐까? 할머니도 잘 모르겠다.
냄새가 나도 난 좋아요. 맛있어요. 할머니, 우리 겨울에는 먹고 추워도 냄새 나가라고 문을 다 열어놓고 있잖아요. 재밌어요.
그래, 먹어서 맛있으면 그게 장땡인 거지. 어여 먹자. 뜨거울 때 먹어야 더 맛있어.
진이가 맛있게 먹다가 갑자기 생각에 잠긴다. 그러다가 소희 할머니를 보며 말한다. 점쟁이 할아버지도 좋아하실까요?
글쎄다. 연세가 있으시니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 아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왜 궁금해?
응, 할머니. 우리가 좋아하니까 할아버지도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우리 청국장 먹을 때 한번 전화해보자. 좋아하시는지.
네, 할머니. 맛있어요. 진이가 뜨거운 청국장을 떠서 맛있게 먹는다. 그런 진이를 소희 할머니가 흐뭇하게 바라다 본다.
불도 켜지 않은 어두운 방안. 김소연이 몸을 웅크리고 의자에 앉아있다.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미동도 하지 않는다. 그런 김소연을 열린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달빛이 어루만져주고 있다. 노크 소리가 난다. 김소연은 그래도 미동을 하지 않는다. 누군가가 대답도 듣지 않고 문을 열고 들어온다. 엄마. 김소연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딸 황영재이다. 김소연이 작은 소리로 말한다.
영재, 들어와.
엄마 불 켤까요?
불 켜지 말고 이리 와서 앉아.
황영재가 희미하게 달빛 속에 앉아있는 김소연 옆으로 가 앉는다. 무슨 생각하는데 불도 안 켜고.
그냥 앉아 있는 거야. 달빛이 아름다워서. 엄마는 소녀 감성이야. 엄마, 달이 예쁘다.
예쁘지? 왜 안 자고 왔어?
잠이 안 와. 엄마랑 자려고.
그럼 간만에 우리 영재 품에 안고 자볼까? 김소연이 말을 하며 황영재를 꼭 안아준다.
엄마, 아빠 어디가 좋아서 결혼했어?
음? 나도 가끔 그게 궁금해. 왜 내가 네 아빠랑 결혼했는지.
엄마, 아빠가 엄마 납치한 건 아니지?
그랬으면 외할아버지한테 잡혀가 아빠 죽었을 거야.
맞아. 할아버진 아빠가 못 이겨요. 우리 할아버지 대단하시잖아. 최고야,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보고 싶다. 김소연이 아버지는 달을 참 좋아하셨다. 왜 달을 좋아하셨는지는 김소연이 어려서는 몰랐다. 나중에 커서 김소연이 아버지한테 물어봤을 때 그때 알았다. 김소연의 아버지는 어머님을 어려서 잃고 어머님이 보고 싶어서 울던 달이 둥글게 뜬 날 아버지가 달을 가리키며 엄마가 보고 싶으면 달을 봐. 엄마가 우리 아들을 보고 있으니까 라고 한 뒤로 김소연의 아버지는 달을 좋아하게 되고 돌아가실 때까지도 달을 보며 엄마랑 이야기하듯 대화를 하셨다. 그래서 그런지 김소연도 달을 좋아한다.
김소연도 돌아가신 아버지가 보고 싶은 밤에는 잠 못 들고 달을 본다. 할아버지 보러 가자. 엄마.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장미꽃 사서. 황영재도 알고 있다. 엄마가 잠 못 들고 달을 보고 있는 밤에는 할아버지가 보고 싶다는 것을 말이다. 황영재가 김소연을 꼭 안아준다. 엄마, 요즘 너무 말랐다. 내일 맛있는 것도 먹자. 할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인절미도 사가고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믹스커피도 가지고 가자.
기특해라. 다 기억하고 있네.
엄마가 꼭 챙기는 거라 기억하지. 나도 할아버지가 보고 싶다.
황영재의 목소리가 작아지면서 말이 없다. 황영재가 김수현을 꼭 안은 채로 잠이 들었다. 김수현이 새근거리며 잠들어 있는 황영재의 머리를 쓰다듬어 준다.
달빛이 쓸쓸하다. 김소연의 시간은 그대로 멈춘 듯 미동도 하지 않는다. 달빛만이 시간의 흐름을 말해준다. 십구 화 진성과 혜원 그리고 밤길이 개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